예, 여러분 주식 산타 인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오늘 광명전기, 광명전기 요 종목 제가 앞전에도 이쯤에서, 어, 여기 이쯤에서 추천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요. 추천드리고 나서 살짝 산, 상승 흐름 타다가, 근데 뭐 큰 상승은 아니었어요. 뭐 상승 나와봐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는데, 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적었습니다. 상승폭이 기대했던 것보다는 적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죠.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종목이긴 한데, 이 종목이 오늘 다시 한번 좀 움직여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음, 제가 다른 영상 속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지금 현재, 현재 시장 움직임이 이 전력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좋아요. 그 뭔가, 뭔가 좀 뭐랄까요? 뭐 좀 꿈틀꿈틀 되고 있다? 뭔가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지금 확 치고 나갈 듯이 움찔움찔하고 그냥 액션만 취하고 그냥 말았어요. 액션만 취하고 말았는데 다시 오늘 또 뭔가 또 이렇게 보여줄 듯한, 보여줄 듯한 액션. 이게 제 생각은 지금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왜 이런 생각을 갖게 됐냐면, 음, 지금 재료가 괜찮아요. 재료가. 어, 며칠 전에 우리나라 저기 윤 대통령이, 우리 윤 정부가 베트남 갔죠. 베트남. 베트남 가서 어, 이제 업무 협력을 좀 했죠. 우리가 투자도 하고 뭐 어떻게 하고 하면 테니까 서로 이제 얘기를 좀 나눴는데, 그 중에 이제 베트남 쪽에서 우리나라한테 요청하는 거죠. 베트남 쪽에서 전력, 전력망을 좀, 전력 공급에 대해서 뭔가 좀 도움을 받고 싶어 해요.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 부분이 있어서 뭐 관련 종목들 몇 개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중에 여기 이제 광명전기. 광명전기가 이번에 베트남 갈 때 대표가 따라갔거든요. 같이 따라갔습니다. 따라가서 뭔가 이야기가 오간 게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뭔가 이야기가 오가고, 그리고 지금 광명전기가 원래 하-, 어, 하던 게, 광명전기가 전력을, 전력망 이런 거를 원래 신경을 썼던 게 바로 우리나라 국내, 국내 반도체, 반도체 클러스터, 자, 이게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딱딱 맞아 떨어지죠. 자, 지금 최근에 이게 언제였지? 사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사월 달에 반도체 클러스터 삼월이었나요? 아, 지금 헷갈립니다. 죄송합니다. 삼월 아니면 사월인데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한다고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죠. 거기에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어, 적극적으로 응했고, 그런데 이제 자, 부지는 정해져 있습니다. 부지는 땅은 사놨어요. 땅은 사놨고 여기에 이제 반도체 공장들을 지으면 됩니다. 공장들을 지으면 되는데 이 공장만 짓는다고 끝나나요? 공장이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공장이 돌아가려면 전기가 필요하죠. 전기가. 그죠? 공장이 돌아가려면 전기가 필요한데 이 반도체 클러스터 이거를 조성하기로 해서 전기 쪽을 맡은 기업이 바로 이 광명전기예요. 광명전기가 이 반도체 클러스터 공사에서 전기 쪽은 맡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 반도, 반도체 클러스터 누가 하는 겁니까? 정부가 미는 사업이에요. 정부가 미는 정책 사업입니다. 정부가 미는 정책 사업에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곳에 전력을 공급하기로 한 게 광명전기. 그런데 정부가 또 이번에 베트남을 가서 베트남 어, 최정상 이제 정상회담을 가졌는데 여기서도 또 전력 관련 이야기가 또 나왔죠. 지금 광명전기가 지금 현재 정부, 윤 정부랑 좀 밀접하단 말이에요. 정부가 미는 정책사업 클러스터의 광명전기가 담당이고 베트남도 따라갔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밀접한 관계가 있는 음, 광명전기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뭔가 조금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요. 이 냄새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수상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전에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주는 거래량도 기존에 비해서는 좀 터졌죠. 왜 이랬을까요? 이때가 이제 뭐 베트남 갔다 뭐 그 시기인 건 맞습니다. 베트남 방문해서 정상회담 가졌다라는 시기예요, 여기가. 그런데 오늘 또 움직였단 말이지. 근데 오늘은 뭐 요, 요거 하나만 움직인 게 아닙니다. 전기, 전력, 뭐 변압기, 뭐 이런 관련 종목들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러니까 전기 관련주 급등까지는 아니고 그냥 상승. 음, 그냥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향. 그래서 보통 지금 한 칠에서 팔 퍼센트 많이 올랐으면, 어, 많이 오른 것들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인데, 이게 지금 시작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시작한 건데 뭐 한 십 퍼센트 올랐다 쳐봅시다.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그리고 이런 호재와 관련된 이슈들, 뉴스들, 지금 당장이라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몇 개가 나와요.
그런데 정말 정부에서 미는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베트남 쪽하고도 계약을 따내고 엠오유라도 맺었다? 야, 이 종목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날아갈 수가 있느냐? 이 종목도 굉장히 저평가된 기업이에요. 음, 이 종목이 물론 뭐 이렇다 할 막 급등이 막 쫙쫙 나온 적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여기 한 차례, 이거 한 차례 급등 쫙 나왔다가 바로 그냥 윗꼬리 엄청나게 만들고 그 다음부터 쭉 밀렸는데, 아, 저때 저 상승이 뭐 때문에 상승했지? 이때 상승이 아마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한다, 그 광명전기가 한다, 그거 발표하면서 아마 주가가 저렇게 움직였을 텐데요. 베트남의 삼성전기, 삼성전자, 삼성전자 저기 반도체 공장 엄청 짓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베트남에. 그거 전력 얘네가 광명전기가 맡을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 일단 정부에서, 정부랑도 뭔가, 뭔가 밀접한 관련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베트남까지 데리고 갔고, 베트남에서 또 전기 관련 이야기를 또 꺼내고 도와달라고 말하고, 전망이 나쁘지 않죠. 전망이 나쁘지 않습니다. 광명전기 집중을 해서 봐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지금 차마 영상 속에서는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어, 특급 정보가 있기는 합니다. 특급 정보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영상에서는 말 못하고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광명전기라고 종목명 남겨주세요. 종목명 남겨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특급 자료, 음, 이거 드려도 되나? 아무튼 무료로, 무료로 나눠 드릴 테니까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만 가져가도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종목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기회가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서둘러서 주저하지 말고, 어차피 공짜예요 여러분. 공짜, 무료, 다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한테, 주식 산타한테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음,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